아침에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신 후 변기를 내려다보니 마치 세제를 풀어둔 것처럼 온통 하얀 거품으로 가득 차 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 거품이 한참이 지나도 전혀 사라지지 않아서 당황스러우셨던 적 있으십니까? 만약 이런 일을 겪어보셨다면 지금 당장 다른 생각은 모두 접어두시고 제가 하는 말에 귀 기울여 주세요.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잠깐 이상하다 생각은 하시지만 곧바로 잊어버리시거나 단순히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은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한 경고 메시지일 수 있어요. 특히나 아침에 처음 보시는 소변의 거품이 진짜 비누처럼 하얗고 진하게 나타나서 십 분이 넘어도 그대로 떠 있다면 이건 여러분의 몸에서 보내는 긴급 신호라고 봐야 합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반드시 확인하셔야 해요. 저는 삼십 년간 신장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 강윤자입니다. 대학원에서 신장학을 전공한 뒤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의 신장 건강 회복을 도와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작은 증상을 놓쳐서 큰 후회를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변 거품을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려운 장기거든요. 하지만 초기 신호를 제대로 알고 올바른 습관을 실천하시면 충분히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이 시기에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단순해 보이는 소변 거품 하나도 사실은 우리 몸의 복잡한 신호체계의 일부입니다. 이걸 제대로 읽을 줄 알면 신장뿐만 아니라 심장, 혈관, 뇌 건강까지 함께 지킬 수 있어요. 반대로 이 신호를 놓치면 몇 년 뒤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오늘 단 십 분만으로 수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들이지만 그 효과는 놀라우실 겁니다. 요즘 변기 속 거품이 자주 눈에 띄시나요? 얼마 전 지인의 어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침마다 소변에 거품이 자꾸 남아있어서 이상하다 싶었지만 나이 탓인가 하고 그냥 넘겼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칠십이 세 이여사님이셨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다리가 붓고 밤에 자주 깨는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눈꺼풀이 퉁퉁 붓고 신발이 평소보다 꽉 끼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시더군요. 걱정이 되어서 병원 검사를 받아보니 초기 신부전 소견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도 아직 초기여서 생활 습관을 바꾼 뒤 많이 호전되었어요. 싱겁게 드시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신 거죠. 지금은 소변 거품도 거의 사라지고 부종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진작 알았더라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하시더라고요. 정말 작은 신호 하나를 놓친 것뿐인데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아침 소변 거품을 가볍게 넘기면 몇 년 뒤 돌이키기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신장은 조용히 망가지는 장기라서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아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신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뒤에 나올 실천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신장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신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소변에 오래 남는 거품이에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십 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거품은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신호입니다. 대한신장학회 자료에 따르면 단백뇨는 신장 기능 저하의 가장 초기 지표라고 해요. 건강한 신장은 단백질을 걸러내지 않거든요. 그런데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본래 몸에 있어야 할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면서 거품을 만드는 거예요. 제가 만난 분 중에 김영우 육십오 세님이 계셨는데요. 처음엔 거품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몇 달 후 정기검진에서 단백뇨 진단을 받으셨어요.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지금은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아침 첫 소변을 본 뒤 십 분 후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모든 거품이 위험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소변의 힘이 세거나 변기 세정제 때문에 일시적으로 거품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소 이 일에서 삼 일 연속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아침 소변을 끝까지 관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신호는 손발과 얼굴의 부종입니다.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 몸에 수분이 쌓여 붓게 돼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꺼풀이 붓거나 저녁에 양말을 벗었을 때 자국이 깊게 남는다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서울대 연구팀은 신장 기능 저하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 부종이 나타난다고 보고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신장은 우리 몸의 수분 조절 센터 역할을 하거든요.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물이 빠지지 않아요. 박정자 육십구 세님은 아침마다 눈이 붓는 증상이 심해져서 검진을 받으셨는데 역시 신장 기능 저하가 원인이었어요. 지금은 염분 조절과 함께 많이 좋아지셨고요. 평소보다 신발이 꽉 낀다면 소금 섭취를 줄이고 몸 상태를 기록해 보세요. 단순 피로로 인한 붓기와는 달리 신장성 부종은 아침에 더 심하고 누르면 들어간 자리가 쉽게 돌아오지 않아요. 혹시 아침마다 눈꺼풀이 자주 붓지는 않으십니까? 세 번째는 야간뇨와 잦은 소변이에요. 건강한 신장은 밤에는 소변을 농축시켜 잠을 편안히 지켜줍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능력이 약해져서 밤에도 계속 소변이 만들어져요. 고령 인구에서 야간뇨는 신장 기능 저하의 주요 지표로 알려져 있어요. 물론 전립선 문제나 다른 원인일 수도 있지만 갑자기 밤에 깨는 횟수가 늘었다면 신장도 의심해 봐야 해요. 이성호 칠십일 세님은 밤마다 오 번 이상 깨면서 삶의 질이 정말 떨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낮에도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말이에요. 지금은 저녁 팔 시 이후 음료를 줄이고 싱겁게 드시는 습관을 들여서 많이 나아지셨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전립선 문제와 혼동하지 않도록 정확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남성분들은 특히 더 신경 써서 구별해야 합니다. 밤에 몇 번이나 화장실을 다녀오시나요? 네 번째 신호는 혈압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요. 신장은 혈압 조절 호르몬을 생산하기 때문에 신장 이상은 곧 혈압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국내 연구에서 심부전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고혈압을 동반했다고 해요. 신장에서 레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혈압을 조절하는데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혈압이 계속 오르는 거죠. 최명우 육십칠 세님은 혈압약을 늘려도 조절이 안 되다가 나중에 신장 문제로 이어진 경우였어요. 처음엔 단순히 약 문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근본 원인이 따로 있었던 거죠. 혈압이 오르면 단순히 약 문제로만 보지 말고 신장도 점검해 보세요. 특히 갑작스러운 혈압 상승은 심혈관 질환과도 연결되니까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혈압이 쉽게 오르락 내리락 하시나요? 다섯 번째는 평소 식습관에서 오는 문제예요. 소금과 단백질 과다 섭취가 바로 그거예요. 과도한 나트륨과 단백질은 신장을 쉬지 못하게 혹사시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소금 섭취를 오 그램 이하로 권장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평균 십 그램 이상 드세요. 특히 국물 문화 때문에 나트륨 섭취가 정말 많아요. 신장은 이 모든 나트륨을 처리해야 하니까 엄청난 부담이 되는 거죠. 정미화 육십사 세님은 매일 국물과 고기를 즐기시다가 신장 수치가 악화됐어요. 맛있는 걸 드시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양 조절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으셨죠. 국물은 절반만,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만 섭취하세요. 이미 신장이 약한 분은 단백질 제한이 더 엄격히 필요해요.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면 하루 단백질은 사십팔 그램 정도가 적당하거든요. 혹시 오늘도 국물까지 다 드시지는 않았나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만성 피로와 집중력 저하예요. 이건 정말 놓치기 쉬운 신호인데요. 신장이 노폐물을 거르지 못하면 피로가 쌓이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보고에 따르면 신장 기능 저하 환자는 일반인보다 피로 호소가 이 배 높다고 해요. 신장에서 적혈구 생성을 돕는 호르몬도 나오거든요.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빈혈도 올 수 있고 당연히 피로해지죠. 윤정수 칠십 세님은 늘 졸리고 힘이 없어서 검사를 받다가 초기 신부전임을 알게 됐어요. 그 전까지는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단순 피곤으로 넘기지 말고 정기적인 소변 검사로 확인해 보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당뇨, 갑상선 질환 등도 유사 증상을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검사가 중요합니다.
요즘 이유 없는 피로가 계속되지는 않으십니까? 이제는 위험 신호만 아는 데서 멈추지 말고 신장을 지키는 구체적인 생활 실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아침 소변 십 분 체크 루틴이에요. 가장 간단하면서도 신장 상태를 알려주는 생활 점검법입니다. 매일 아침 첫 소변을 본 후 물을 내리지 않고 십 분 후 다시 확인해 보세요. 이때 거품이 많이 남아있거나 색깔이 진하거나 냄새가 이상하다면 주의가 필요해요. 최소 이, 삼 일 반복 관찰 후 이상이 지속되면 전문 검사를 받아보시고요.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 별도의 비용이나 장비 없이도 매일 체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한 신장 질환에서는 이런 일상적인 관찰이 큰 도움이 됩니다. 내일 아침 바로 실천해 보실까요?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수박 껍질 주스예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수박 껍질 하얀 속살에 풍부한 시트룰린이 혈관을 넓혀 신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수박을 드신 후 보통 껍질은 버리시잖아요. 그런데 이 하얀 부분에 진짜 보물이 숨어 있어요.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해주거든요. 수박 껍질 하얀 부분과 체리를 함께 갈아서 아침 공복에 한 잔 마시시면 돼요. 체리의 안토시아닌 성분도 항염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다만 말기 신부전 환자는 칼륨 과다 위험이 있어서 반드시 주의가 필요해요. 여름마다 버리던 수박 껍질, 이제 활용해 보시겠습니까? 세 번째는 사과 껍질과 크랜베리예요. 사과 껍질의 펙틴은 혈관 청소를, 크랜베리는 요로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사과를 깎아서 드시는데 사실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아요. 펙틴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줘요. 신장은 혈관 덩어리 같은 장기라서 혈관 건강이 곧 신장 건강이거든요. 크랜베리는 요로 감염을 예방해주는데 이게 신장 건강에도 중요해요. 요로 감염이 반복되면 신장까지 올라가서 신우신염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사과는 껍질째 먹고 크랜베리 원액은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시중에 달콤한 크랜베리 음료는 피하고 반드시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고요. 평소 사과는 껍질째 드시나요? 깎아서 드시나요? 네 번째는 올바른 물 섭취법이에요. 체중 곱하기 삼십 밀리리터 공식으로 내 몸에 맞는 물 섭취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육십 킬로그램이시면 하루 천팔백 밀리리터, 칠십 킬로그램이시면 이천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마셔도 신장에 부담이 되고 너무 적게 마셔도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이 중요해요. 한 번에 오백 밀리리터 이상 마시면 신장이 갑자기 일을 많이 해야 하거든요. 미지근한 물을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눠 섭취하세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신장 혈류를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국물과 가공식품 줄이기예요. 국물 한 그릇의 나트륨은 하루 권장량을 쉽게 초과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는 주된 이유가 바로 국물 문화 때문이에요. 된장찌개, 김치찌개, 라면, 국물까지 다 마시면 나트륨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가공식품 속 숨은 인성분도 신장을 해칠 수 있어요. 햄, 소시지, 치킨, 너겟 같은 가공육류에는 인산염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신장에서 처리하기 어려운 형태의 인이에요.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장을 볼 때는 성분표를 확인해 보세요. 나트륨 함량이 일 회 제공량당 사백 밀리그램을 넘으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오늘 장바구니엔 어떤 음식이 담겨 있었나요? 여섯 번째는 단백질 섭취 균형이에요. 과다한 단백질은 오히려 신장을 혹사시킵니다. 건강하려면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나치면 독이 돼요. 단백질을 대사하면서 나오는 노폐물을 신장에서 처리해야 하거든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을 기준으로 단백질 양을 맞추세요. 붉은 고기보다는 두부, 콩, 흰살 생선을 우선하시고요. 식물성 단백질이 신장에 부담을 덜 줘요. 이미 신장이 약한 분들은 더 엄격한 제한이 필요해요. 전문가와 상담해서 개인에 맞는 양을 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백질 섭취, 혹시 과도하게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발목 펌프 운동이에요. 잠들기 전 발목을 당겼다 뻗는 동작이 수분 배출을 돕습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다리에 수분이 고이잖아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이런 수분이 잘 빠지지 않아요. 발목 펌프 운동을 하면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수분 순환을 도와줘요.
잠자리에 눕기 전 오 분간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세요. 발목을 최대한 발등 쪽으로 당겼다가 발가락 쪽으로 쭉 뻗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돼요. 무릎이나 발목에 통증이 있다면 조심해서 실시하시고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오늘 밤 바로 따라 해보시겠습니까? 이제 마무리해서 오늘 배운 내용들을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침 소변 거품이 전하는 경고 신호와 신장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삼십 년간 신장 건강을 연구해오면서 느낀 점은 작은 신호 하나를 놓치는 것과 잘 알아차리는 것의 차이가 정말 크다는 거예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소변 거품을 무시하다가 단백뇨로 이어지고 결국 신부전으로 발전해서 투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한번 투석을 시작하면 평생 주 삼 회씩 병원을 다녀야 해요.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하지만 올바른 습관을 실천하면 어떨까요? 부종이 줄어들고 혈압이 안정되며 밤잠이 편안해집니다. 피로도 덜 느끼고 집중력도 좋아져요. 무엇보다 투석 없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조기 발견과 예방의 힘입니다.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미리 관리하면 오래도록 건강하게 지킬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내일 아침 첫 소변을 본 뒤 십 분 후 다시 확인해 보십시오. 거품이 많이 남아있는지, 색깔은 어떤지, 냄새는 괜찮은지 말이에요. 이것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이 하나의 습관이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어요. 매일 아침 거울 보듯이 소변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수박 껍질 주스나 발목 펌프 운동도 함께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건강을 만들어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장뿐 아니라 심장과 뇌 건강까지 함께 지키는 식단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혈관 건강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식품들과 조리법을 상세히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신장, 심장, 뇌는 모두 혈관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제가 그동안 연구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식품 조합들이 있어요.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확실한 방법들이죠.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아침 소변 거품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실천해 보신 분들의 경험도 궁금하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겠습니다.